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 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불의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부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안녕하세요. 최용진 전도사입니다. 행복한 주일 아침 묵상입니다. 비가 온 뒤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겨울이 오는 것 같고 이제 곧 2022년도가 다가옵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11월 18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수능이 있는 날이죠. 저도 이 수능 세대이기 때문에 그 수험생들의 마음을 조금은 공감이 됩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함께 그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 수험생 때를 기억하면 수능을 보기 전에 나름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제 친구들은 수능 전날까지 게임을 하고 놀았는데 저보다 성적이 더 잘 나온 것을 보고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고 화가 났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여러분 주변에서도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만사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주변에 계실 겁니다. 아니, 오히려 저 사람은 저렇게 성격도 괴팍하고 안 좋은데 또 나쁜 짓도 하는 것 같은데 참 사람이 못돼 처먹었는데 왜 하는 모든 일이 잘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악인의 형통함에 울부짖는 그 욥의 모습이 나옵니다. 먼저 우리가 어제 본 욥기 23장은 그 욥의 고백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었죠. 23장 10절에 내가 가는 그 길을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말씀 구절이 찬양의 가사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곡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욥기 24장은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에 대한 그 물음을 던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하신 분께서는 심판하실 때를 정하여 두지 않으셨을까? 어찌하여 그를 섬기는 사람들이 정당하게 판단받을 날을 정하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의 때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공정한 심판의 때, 모든 억울함이 해소될 그때는 언제인가 라는 그 탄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3절을 보시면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끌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과부가 빚을 갚을 때까지 과부의 소를 끌어가는 사람도 있구나. 이 말은 욥 주변에는 부자와 권세자들에게 수탈을 당하는 약자들이 무수히 많다고 하는 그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9절에는 아버지 없는 어린 아이를 노예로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이 빚을 못 갚는다고 자식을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다. 이렇게 욥의 주변에는 약자들에게 압제하고 압제를 당하는 자들이 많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압제자의 악행을 다 보고 계십니다. 본문 23절과 24절을 마지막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현실을 바라보며 의문을 품었던 욥도 마지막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지금도 지켜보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해 가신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과 문제로 인해 답답할 수 있지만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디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억울함을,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시고 믿음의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한 약속을 발견하고 소망을 품기 바랍니다. 악인의 형통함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기억하며 한 주도 그 말씀으로, 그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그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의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나의 일생을 주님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 보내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